박서진이 한 지역 행사장에서 오랜만에 박지현을 만났다는 소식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과거 미스터 트로트에서 함께 참가자로 활약했던 인연이 있는데요. 이후 각종 스핀오프 프로그램에서 두 사람은 동갑내기 젊은 피로 주목받으며 팬들의 무한한 사랑을 받기 시작했죠. 박서진은 티비조선과의 인연을 마치고 엠비엔으로 넘어와 현역가왕을 통해 인생 최대 전성기를 맞기도 했는데요. 이후 별다른 접점이 없었던 두 사람은 최근 한 지역 행사장에서 앞뒤 순서로 나란히 마주해 이목을 끌었습니다. 먼저 무대를 마친 박서진은 관객석을 바라보며 마이크를 집어들었는데요. 박서진은 이 곡을 마지막으로 제 무대는 다 끝이 났다. 이제 다음 무대로 지현이가 등장할 예정인데 우리 지현이한테도 많은 박수와 환호 부탁드린다. 그리고 제가 무대할 때 엄청 반갑게 맞이해주시고 응원해주셨던 우리 엔돌핀 여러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오늘 오랜만에 저도 지현이를 만나고 인사하게 돼서 너무 기쁘다. 라며 박지현을 향한 남다른 애정을 과시했습니다. 특히 박지현의 팬클럽 엔돌핀을 향한 박서진의 감사 인사는 많은 트롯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이를 본 팬들은 두 분 동갑내기 우정 너무 보기 좋아요. 닷별과 엔돌핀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모습 훈훈하네요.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